안녕하세요. 오늘은 참외장아찌를 한번 무쳐 보겠습니다. 참외를 한번 쓸어 볼게요. 반절 자르고 이 사선으로 이렇게 얇게 얇게 쓸어 주세요. 참외를 쓸었으면은 주머니에다 넣고 물을 짤 거거든요. 이제 여기다 담아가면서 할게요. 주머니에다가 담아가면서 하겠습니다. 파도 여기다 한번 쓸어 놓겠습니다. 송송송. 주머니에 넣었으면은 이걸 물기를 이제 꽉 짤 거예요. 물기를 꽉 짜야 이게 꼬들거리고 맛있거든요. 이 참외에는 소금, 설탕 이런 단맛이 다 들어가 있어서 아무것도 안 넣고 그냥 깨소금하고 고춧가루만 조금 넣고 무칠 거예요. 그냥 먹어도 새콤달콤 하거든요. 간도 다 돼 있고, 그래서 양념은 간단해요. 고춧가루 너무 많이 넣지 말고 조금만 넣고 마늘 넣고 이렇게 주물주물 해줘요. 기름은 기름 넣고 무치면은 금방 먹지 않으면은 두고 먹으면 좀 안 좋거든요. 그래서 저는 기름을 안 넣어요. 기름 여기다가 참기름이나 들기름 넣고 무치는 사람도 있거든요. 저는 이제 안 넣고 무치겠습니다. 이렇게 무치고 여기에다가 깨소금하고 마지막으로 파, 파 넣고 이렇게 무치면은 이 참외 장아찌 끝이에요. 장아찌 담을 때 소금, 설탕, 식초 이런 게 다 들어가서 여기 자체에 다 맛이 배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만 무쳐도 맛있는 참외장아찌가 완성이 됩니다. 오늘 참외장아찌 완성입니다.